예수님께서 공생애 삼 년 시월 초막절에 예루살렘으로 오셔서 십이월 이십오일 수전, 수막, 수전절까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그리고 예루살렘 근처에 머무시면서 백성들을 가르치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던 중에 지난주에 율법사가 예수님께 와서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대답하신 내용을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습니다. 자, 그 이후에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 주변에 여러 곳을 돌아다니셨는데, 오늘 본문의 사건은 시간상으로 보면 대개 예수님의 공생애 삼 년 약 십일월 정도 됐을 때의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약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베다니라고 하는 지역으로 가십니다. 베다니에 마르다와 마리아가 살고 있었는데 그 집에 들어가셔서 오늘 있었던 사건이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살펴보기 전에 이 본문에 대해서 잘못 해석한 것 세 가지를 먼저 살펴보고 오늘 본문의 뜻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잘못된 해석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중세시대 때부터 근래까지 이렇게 해석을 해왔습니다. 마르다는 열심으로 음식을 준비해서 예수님을 기쁘시게 한 데 비해서 마리아는 조용히 말씀을 들으면서 예수님을 기쁘시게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앞에서 말씀 듣는 것을 더 기뻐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즉 하나님은 세상의 일보다는 조용히 묵상하고 또 하나님 앞에 머무는 것을 더 좋아한다라고 하는 해석입니다. 이런 해석 때문에 중세시대 때 수도원 운동이 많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그런데 신학자 칼빈이 말하기를 하나님의 일은 배우는 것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배웠으면 현실 속에서 그 말씀을 실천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말을 하면서 그런 해석에 대해서 잘못되었다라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 또 다른 해석이 있습니다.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에 대한 해석인데 약간 좀 이상한 해석입니다. 오늘 사십일 절, 사십이 절 보시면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라고 되어 있죠. 여기 보면 몇 가지만 하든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다라고 한 이 말씀을 여러 가지 음식 하지 말고 주된 음식, 그 메인 음식만 준비하면 된다라고 하는 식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정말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이 있었나 싶기도 할 정도로 해석을 했는데, 혹시 그렇게 보일지라도 원문상으로 보면 전혀 그런 뜻이 아닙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뭐 일일이 음식을 뭐로 해라, 이런 음식을 내가 좋아한다 라고 얘기하신 경험이 적이 없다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의 삶을 보면 너희가 옷은 이렇게 입어야 되고 또 음식은 이렇게 먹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일이 없습니다. 다만 성경에서 얘기하는 음식이나 옷에 대한 얘기가 나올 때는 그 옷, 그 비유를 통해서 어떤 다른 중요한 진리를 깨우치시려고 이 얘기나 음식 얘기를 하는 것이지, 내가 어떤 음, 음식을 먹어야 되고 어떤 옷을 입어야 된다라고 말하신 적이 없다라고 하는 거죠. 세 번째 잘못된 해석입니다. 한 가지만으로 족하다라고 하는 말을 잘못 해석해서 마르다와 마리아가 각각 옳은 일을 한다고 마르다는 음식을 준비하고 마리아는 말씀을 듣고 있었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한 마음을 가지고 일하는 것이 좋다라고 하는 해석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두 마음으로 나눠지지 말고 한 마음으로 어떤 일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내용이죠. 그럴듯하지만 이 해석도 옳은 해석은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들었던 이 말씀이 어떤 의미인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본문을 볼 때 주의해야 될 것이 있어요. 삼십구 절의 말씀 보시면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라고 되어 있는데, 그 주의 발치에 앉아 라고 하는 그 말 앞에 한 가지 빠진 단어가 있습니다. 또한이라고 하는 단어가 빠져 있다라고 하는 거죠. 원문에 보면 카이라고 해서 또한이라고 하는 말이 그 앞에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마리아라는 동생이 있어 또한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라고 하는 뜻이다 라고 하는 거죠. 자, 또한이라고 하는 말이 들어가면서 또한 주의 발 앞에 앉아서 말씀을 듣는 일도 했다. 그럼 그 앞에 뭘 했느냐? 마르다와 함께 일을 하다가 또한 주의 말씀에 주의 발치에 앉아 말씀을 들었다라고 하는 뜻이다, 뜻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이것이 바로 마르다와 마리아의 차이점입니다.
마르다는 예수님을 대접하는 데 몰두해서 분주했습니다. 그래서 분주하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트랙에서 벗어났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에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예수님을 대접하는 그 본질에서도 벗어났다라고 하는 뜻이 되는 거죠. 그런데 마리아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대접하는 일도 열심히 같이 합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이 들어오셔서 말씀을 들을 때가 되니까 예수님 발 앞에 앉아서 말씀을 들었다라고 하는 거죠. 마리아는 예수님을 가장 잘 대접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시는가를 생각했던 사람이 바로 마리아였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무리가 아닌 것이 이 마리아가 어떤 사람인가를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마리아라고 한 사람, 사람이 이 성경에 이 복음서에 세 번 나오게 되는데, 한 번은 오늘 본문의 말씀이고 마지막 두 번째, 세 번째는 요한복음에 나오게 됩니다. 요한복음의 기록을 보시면 마리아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생각 없이 마음 가는 대로 즉흥적으로 충동적으로 행동하는 사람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항상 어떤 문제가 있으면 생각을 하고 깊이 고민해 보고 신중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말씀 보시면 죽습니다. 나사로가 죽은 사건이 나오게 되는데 이때도 마리아는 참 침착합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죽은 다음에 오십니다. 죽은 다음에 오시니까 이 마르다는 즉시 나가서 예수님을 맞이, 맞으면서 이런 얘기를, 이런저런 얘기를 막 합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오셨다라고 하는 말을 들었을 텐데도 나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부르실 때까지 조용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즉흥적으로 행동하고 말하기보다는 신중했던 여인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또 십이 장 말씀 보시면 마리아는 누구, 그 누구보다도 깊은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여인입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생각했던 여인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 죽음을 생각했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향유를 붓게 됩니다. 향유를 부은 그 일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나의 죽음을 예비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칭찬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마리아는 생각이 깊고 다른 사람들보다 예수님을 더 이해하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자, 그렇게 생각이 깊은 마리아였기 때문에 예수님께 대한 대접이 무엇인가를 생각했던 겁니다. 무엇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인가, 무엇이 예수님을 기뻐하게 하시는 것인가를 생각했던 여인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음식도 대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말씀을 듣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 말씀을 듣고 깨닫고 내 삶 가운데 적용해서 내 삶 가운데 열매를 맺게 하는 것이 예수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주, 조심해야 될 것이 있는데, 이 마리아가 예수님 발 앞에 앉아서 말씀을 듣는 것은 어떤 수준 높은 것이고, 또 마르다처럼 음식을 만들어서 예수님을 대접하는 것은 수준이 낮은 것이다 라고 해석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교회에서 누가 봉사하고 누가 대접하는 일을 합니까? 똑같이 중요한 일이고 아름다운 일입니다. 섬기는 일도 하나님 말씀 듣는 것만큼 중요하고 복된 일이다 라고 하는 거죠. 마리아의 행동을 볼 때도 할 일은 많은데 얌체같이 혼자 예수님 발 앞에 앉아서 말씀을 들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닌 거죠. 마리아도 함께 일하다가 또한 말씀을 들을 때가 되어서 말씀을 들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이 균형을 잘 맞춰야 됩니다. 일하는 것도 중요하고 예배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무엇이 더 우선순위인가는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 우선순위를 잘못 생각해서 세상의 일은 필요 없다, 피해를 봐도 상관없다라고 하는 식으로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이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직장에서 예배드리는 그 신우회 활동할 때입니다. 신우회 활동하는 것 좋습니다. 직장에서 예배하는 것 너무나 귀한 일이죠. 자, 그런데 바쁜데, 다른 사람이 해야 될 일이 너무나 바쁜데 그 일은 하지도 않고 그렇게 쌓아놓고 자기만 나가서 예배 드린다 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겠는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복음서에도 그렇고 서신서에도 그렇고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의 빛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과연 그 모습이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는 것인가를 생각해 봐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만약 신우의 예배가 있는 날이다 라고 한다면 업무에 지장이 없게끔 미리미리 해야 될 일을 다 하고 가셔야죠. 또 예배도 일하는 시간에 하는 것이 아니라 일하지 않는 시간에, 출근 전에 한다거나 또 점심시간에 한다거나 그 시간을 빼서 하는 것이지 근무 시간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는 것도 중요하고 일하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어느 하나에 치우치면 문제가 생긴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삼십구 절의 앞부분에 말씀드렸듯이 또한이라고 하는 말씀이, 이 단어가 들어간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마리아는 예수님을 대접하는 일도 했습니다. 근데 또한 예수님 앞에 앉아서 말씀 듣는 일도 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행동할 수 있었던 이유는 마리아는 우선순위가 무엇인가가 분명히 정해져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을 우선순위로 삼아서 그 우선순위를 기준으로 다른 것을 조절했던 여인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우선순위를 알고 행동했던 이 마리아의 행동과 태도가 우리가 배워야 될 마음과 자세입니다. 이와 반대로 우선순위가 분명하지 않았던 이 마르다의 모습을 한번 보세요. 뭐가 잘못됐는가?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서 분주했다라고 써있죠. 분주하다라고 하는 말은 트랙에서 벗어났다라고 하는 뜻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트랙에서 벗어났다라고 하는 것은 본래 목적에서 벗어나게 됐다라고 하는 뜻이 되는 겁니다. 자, 보십시오. 본래 목적을 잃어버리니까 주객이 전도가 됩니다. 자, 보십시오. 예수님을 대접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대접하기 위해서 음식을 준비하고 있는데 예수님께 뭐라고 하고 있는지 보십시오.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지 아니하시나이까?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 혼자 고생하는 거 안 보이십니까? 마리아에게 명령해서 나를 도와주라고 그렇게 명령하십시오 라고 하는 뜻입니다. 말하자면 일종의 원망을 하는 거죠. 자기가 대접하려고 하는 그분에게 원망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마르다가 자기 일에 몰두하다 보니까 예수님을 가장 높이 대접하려고 하는 그 목적에서도 벗어나게 됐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죠. 대접이 아니라 원망을 주님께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해 봐야죠. 예수님께서 지, 진, 정말로 원하시는 것, 거한 식사 대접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정말 맛있는 거 먹으려고 그 마르다와 마리아의 집에 갔을까요? 아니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함입니다. 또 그 은혜를 가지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 관계를 회복하려면 예수님 말씀을 듣고 깨닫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새 사람이 되어야만 하나님의 관계도 회복되고 사람과의 관계도 회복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 생명을 모든 사람에게 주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겁니다. 심지어 우리 지난주에 보았듯이 예수님의 꼬투리를 잡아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그 율법사조차도 예수님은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알려주셨고 그 비유를 통해서 깨닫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돌아오기를 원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만큼 주님은 사랑하는 사람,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사랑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하고 사람과의 관계도 회복되기를 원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셨다라고 하는 거죠. 따라서 이 마르다는 자기 일에만 몰두할 것이 아니라 그 일을 얼만큼 했으면 예수님 앞에 앉아서 말씀을 드려야만 했던 거죠. 그러고 나서 그 말씀을 다 듣고 나서 그 이후에 예수님을 대접해도 늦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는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하나다라고 하는 말씀을 마르다에게 해주고 계시죠. 오늘 말씀은 우리 믿는 성도들이 사실은 잘 기억해야 되는 말씀입니다. 아까 보았듯이 마르다는 그 준비하는 일이 바빠서 분주했습니다. 분주해지면 산만해집니다. 산만해지면 목적을 잃어버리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결국 마르다는 예수님을 대접하기 위해서 바빴지만 예수님을 대접하지도 않고 오히려 원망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삶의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가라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는 삶의 목적이 무엇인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를 분명히 알고 살아가야 됩니다. 어, 많은 시중에 나와 있는 책들, 리더십 책들을 보면 알 수 있는데 거기에서도 아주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분명한 목적과 목표의식을 갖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어떤 리더십 책을 보더라도 다 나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다 라고 얘기하죠. 분명한 목적이 있으면 매 순간 경험하는 선택의 기로에서 어떤 실수하지 않고 실패하지 않는 결정을 할 수 있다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일도 그렇듯이 영적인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일도 인생의 목표, 영적인 목표, 영적인 목적의식을 분명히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때로 하나님을 목적하는 것을 잃어버리거나 혹은 하나님이 우리 삶의 우선순위에 뒤로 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로 바쁜 분들, 주중에 너무나 바쁜 분들은 하나님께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 제가 성공해서 돈 많이 벌면 크고 멋있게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바쁨을 정당화하는 분이 있습니다. 또 여가생활 때문에 주일에 못 오시는 분이 있죠. 그런 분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제가 너무나 바쁩니다. 그래서 주일에 쉬지 못하면 살 수가 없습니다. 좀 봐주십시오 라고 얘기하면서 주일을 지키지 않는 분들도 있죠. 또 혹은 학생들 같은 경우는 하나님, 다음 주가 시험 기간입니다. 시험을 잘 봐야, 잘 봐야만 좋은 대학에 가지 않겠습니까? 라고 얘기하면서 주일을 지키지 않죠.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께서 뭘 기뻐하시겠습니까? 뭐를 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일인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 모두를 향해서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마땅히 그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에게 인생의 궁극적인 목표와 목적은 다 하나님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없으면 그 목적은 다 사실은 의미가 없게 되는 거죠. 하나님 없이 성공한들 뭐 하겠습니까? 성공한 것 때문에 망한다니까요. 하나님 없이 좋은 대학 가면 뭐 하겠습니까? 좋은 대학 간 것 때문에 망한다고요. 하나님이 있어야만 좋은 대학, 좋은 직장, 성공한 것, 물질이 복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 없이 무엇을 이뤘다? 다 헛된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좋은 말로 타일러 가지고 별일 아닌 것 같지만 사실은 구약에 보면 사실 이 일이, 목적을 잃은 일이 얼마나 큰 일인가를 알려주고 있는 본문이 있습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사무엘상 십삼 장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백이십육 페이지 사무엘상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사울이 왕이 될 때에 사십 세라 그가 이스라엘 다스린 지 이 년에 이스라엘 사람 삼천 명을 택하여 그 중에 이천 명은 자기와 함께 믹마스와 베델 산에 있게 하고 일천 명은 요나단과 함께 베냐민 기브아에 있게 하고 남은 백성은 각기 장막으로 보내니라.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치매 블레셋 사람이 이를 들은지라. 사울이 온 땅에 나팔을 불어 이르되 히브리 사람들은 들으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수비대를 친 것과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의 미움을 받게 되었다 함을 듣고 백성이 길갈로 모여 사울을 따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삼만이요 마병이 육천 명이요 백성은 해변에 모래같이 많더라. 그들이 올라와 벧아웬 동쪽 믹마스에 진침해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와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으며 어떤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을 건너 갓과 길르앗 땅으로 가되 사울은 아직 길갈에 있고 그를 따른 모든 백성은 떨더라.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번제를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며 문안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아멘. 일 절에 보면 사울이 왕이 된 지 이 년이 됐을 때죠. 시기적으로 보면 사울이 왕으로서의 리더십을 견고하게 자리 잡아야만 하는 시기입니다. 전쟁에 승리해야만 했던 시기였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면 그의 왕직을 수행함에 있어서 무엇을 우선순위로 삼고 있는가가 보여지게 되죠. 사울의 아들인 요나단이 블레셋 수비대를 공격을 합니다. 이것이 빌미가 되어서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군대와는 비교가 안 될 만큼의 숫자를 동원해서 공격을 해오기 시작합니다. 뿐만 아니라 블레셋은 오래, 오래전부터 정규군을 편성, 편성해서 싸움에 단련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초대왕 사울 왕이 생겼고 정규군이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됐던 때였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군대가 두려움에 빠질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울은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오기 전에 만반의 준비를 해야 됐다라고 하는 거죠. 그 준비 중에 하나가 바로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는 겁니다. 사울은 번제를 드릴 사무엘을 칠 일 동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사무엘과의 약속이었고 곧 하나님과의 약속입니다. 왕은 번제를 직접 드릴 수가 없습니다. 제사장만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거죠. 자, 그런데 칠 일째 사무엘이 도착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전쟁에 승리해야 되는데 군사들이 흩어지고 사기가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결국 사울은 사무엘을 기다리지 않고 칠 일째 되는 날 번제를 자기가 드립니다. 그 제사가 끝나자마자 사무엘이 나타나서 사울을 책망하고 있죠. 여러분, 이 사건은 사울이 무엇을 우선시하고 살았는가라고 하는 것을 알려줍니다. 사울은 하나님을 목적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수단으로 생각하고 있었답니다. 수단으로 생각해서 제사만 드리면 전쟁에 승리할 수 있고 내가 왕권을 굳건하게 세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섬긴 것이 아닌 거죠. 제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높이 올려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을 높이 올려드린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는다? 말이 안 되는 거죠. 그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수단으로 생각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물론 사울은 칠 일간 기다렸고 칠 일 동안 안 와서 자기가 드렸다라고 얘기했지만 사무엘도 정한 기한을 늦게 온 것이 아닙니다. 늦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단지 사무엘이 도착한 그 시간은 하나님을 수단으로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절대 버티지 못할 시간에 도착한 겁니다. 그런 실수를 사울이 하게 되죠. 사울은 하나님을 목적하지 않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생각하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승리할까? 어떻게 하면 내가 왕권을 지킬까? 오늘날로 얘기해 볼까요? 어떻게 하면 내가 좋은 대학에 갈까? 어떻게 하면 좋은 직장에 갈까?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 를 생각했던 거죠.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돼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실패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 이 목적이 확고하게 서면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 무엇을 먼저 해야 되고 무엇을 나중에 해야 되는지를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목적이 하나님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의 인생의 목적도 하나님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마르다와 같이, 사울과 같이 실수하지 않는 인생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공부가 우선이 아니라 대학이 우선이 아닙니다. 직장이 우선이 아니고 성공이 우선이 아닙니다. 결혼이 우선이 아니라 성공, 어떤 자녀가 잘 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의 목적은 오직 하나님을 우선 하나님이 돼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